정상 추진 사업은 목표를 앞당겨 주시기 바랍니다. 애로사항이 있는 사업에 대해서는 관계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문제점과 실천 방안을 면밀히 준비 대응해 주기 바랍니다. 공약기행 시민평가단의 의견도 충분히 반영을 해서 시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펼쳐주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공직자들이 노력한 만큼 가시적인 성과들을 본격적으로 거둬 나갈 때입니다. 우리 부서장님들도 주인의식을 갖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존재가 아니라 꼭 우리 영천에 있어서 필요한 부서장이 되도록 주인의식을 가져주길 바랍니다. 특히 예산, 공약사업에 있어서 예산이 제대로 제때 추진되고 있는지 면밀히 파악을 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길 바랍니다.